안녕하세요. 드림얼라이브입니다. 오늘은 이 화려한 귀걸이를 만들어 볼까요? 그 전에 이건 제 막내 아들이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에요. 멀랭이라는 건데 어, 그걸 보고 이렇게 작품을 하나 만들어 놓은 거 있죠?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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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저 자기가 좋아하는 장면을 딱 캐치해서 저렇게 그려놓은 거예요. 멀랭하고 친구하고. 그리고 저 아래에 꽃들 보이시나요? 하나하나 그려서 오려가지고 저렇게 세워놨어요. 테이프로. 뭐 초등학교 일 학년 남자아이가 했다고 하기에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제가 고슴도치 엄마인가 봐요. <laughs> 자, 그럼 귀걸이 만드는 대로 돌아가서 오늘은 오링을 써줄 거예요. 어, 주로 두 종류가 있는데 이 박스에는 세 종류가 있는 거 있죠? 그래서 큰 거, 중간 거, 작은 거 꺼내서 놓고, 그리고 그 안에 이제 glass gravel, 유리자갈 빨간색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레진을 저렇게 묻혀서 안에 쭉 펼쳐줘요. 꽃 모양처럼. 그리고 중간 것도 저런 식으로 똑같이 해주고요. 작은 것도 해주고요. 크기가 점점 작아졌죠? 이제 뒷면을 할 건데 서로 연결해줄 고리를 먼저 달 거예요. 근데 작은 고리가 없어서 직접 만들어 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저렇게 기다란 핀으로 round nose pliers에 용수철처럼 감아 올라가서 와이어 커터로 저렇게 잘라줘요. 그러면 작은 오링들이 많이 생기죠? 그리고 나서 chain nose pliers로 저렇게 반듯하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진을 묻혀서 위아래에 저렇게 자리를 잡아줘요. 큐어링은 한 삼 초 정도면 잘 붙고요. 그리고 자리가 안 잡히는 건 저렇게 직접 잡고 큐어링을 해주면 붙죠. 그리고 나서 저 뒷면도 앞면에서처럼 저 유리자갈들을 레진에 묻혀서 저렇게 올려줘요. 이제 코팅을 해줘요. pliers로 잡고 물점도 레진을 깔아주고 저 레진 전용 붓으로 저렇게 싹싹 펼쳐줘요. 여기서 저 붓은 그냥 일반 붓인데 레진만 쓰다 보니까 레진 전용 붓이 된 거예요. 제일 아래에 빨간색 비즈를 달아주려고 했는데 마땅한 게 없어서 그냥 저렇게 유리 자갈로 오링을 붙이고 제일 작게 만들어줘서 붙여주기로 했어요. 자, 네 개가 크기별로 완성이 됐죠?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그 오링으로 중간중간에 연결을 해줘요. 근데 오링도 작고 그리고 저 잼들이 크다 보니까 하기가 힘들어요.
저 오링을 닫기가 힘들어요. 그럴 때는 저렇게 잡아주고 양쪽에서 눌러주면은 잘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어링 훅을 달아줘요. 찰랑거리니 예쁘죠? 음, 하나 더 만들어서 귀걸이 한 쌍이 완성이 됐어요. 색깔도 예쁘고 그리고 모양도 자연스럽고, 그리고 저렇게 찰랑거리게 내려와서 화려한 모임이나 아니면 화려하게 꾸미고 싶을 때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귀걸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럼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에 감사하시면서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 사랑합니다, 여러분.